엄마하고 자기 친한 그 암컷을 잘 놀고 잘 지내던 암컷을 팔았어요. 동네 주인이 와서 팔라고 그러니까 두 마리를 팔았는데, 그 뒤에 한 며칠 후에 그, 그놈들이 이, 이, 이 길로 팔려서 갔는데 저 아랫길 자동차 길로 다시 돌아서 이리 왔어요. 그 염소가. 그러고 같이 하룻밤 지내고 또 갔어요. <laughs> 그런데 아 그냥 예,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그랬더니 다시 순해졌어요. 이 염소들이 이제 먹으라고 둔 거, 마당에 둔 거 다 먹었어요. 이제 염소들이 한 백여 통을 밖에다 내놨었어요. 밖에다 두면 이렇게 먹기도 하고 범똥도 먹기도 하고 염소 먹이로 이렇게 범똥도 심어 놓은 거. 아, 뭐 이 올해 이번에 유자나무는 바람이 다 떨어져 가지고 한 삼사십 개 주웠어요. 여기서. 저 너무 높은 데는 사람이 기계도 안 닿고 그러니까 내버려 두면 바람이 이렇게 떨어뜨려서 아, 밑에 떨어진 것을 갖다가 요새 주스 갈아 먹어요. 비가 온, 눈이 온 뒤라 눈이 녹으면서 땅이 축축해졌네요. 뭐 눈이 많이 오면은 농사가 잘 된다잖아요. 어제도 내가 이 속과 가서 섞은 걸로 주스 갈아 먹었어요. <clears throat> 녹즙 갈아 먹었죠. 유자하고 범똥하고 이 어린 풀 뽑아다가 녹즙을 유자하고 어, 이 범똥하고 음, 당근하고 넣어서 갈아 먹었어요. 비타민 A, B, C 막 이런 것들이 충분하죠. 유자는 레몬에 수십 배가 들었어요. 비타민 C가. 저쪽에 염소 있네요. 이제 기도하러 하는데 왔어요. 네, 기도하는 데예요. 기도하고 이제 갈 때 또 찍을게요. 기도하고 갈 때 이제 찍고. 내 기도하는 장소가 왔어요. 아직도 이게 눈이 많이 있어요. 아, 여기가 내 기도하는 장소예요. 아유, 이 감나무는 아주 오래돼가지고 감이 열리지도 않아요. 맨 처음에는 까마, 종자가 나빠서 뽑아버리고 단감을 심든지 좋은 걸 심으려고 그래요. 대봉을 심든지 단감을 심든지 너무 오래됐어요. 이것도 한 뭐 백 년은 안 돼도 한 육, 칠십 년 넘은 것 같아요. 저 곰팡이 폈죠, 나무가. 여기 감나무들도 다 이게 어, 백 년 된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, 여기.